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K 뉴스입니다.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영화 감독들이 대거 참여하는 아시안 아메리칸 국제영화제가 오늘 뉴욕에서 개막했습니다. 영화제에는 한국 영화 두 편이 초청작으로 선정돼 뉴욕에서 처음으로 상영됩니다. 자세한 소식 금홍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벤슨 리 감독의 자전적 경험에서 출발한 서울서칭. 1980년대 해외에서 자란 한인 자녀들이 모국 체험을 통해 한인이라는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을 코믹하면서도 진지하게 영화 속에 담아놨습니다. 서울서칭은 오는 25일 토요일 오후 7시 30분 맨하튼 빌리지 이스트 시네마에서 아시안 아메리칸 국제영화제 공식 개막작으로 상영됩니다. 지난해 제67회 칸 국제영화제에 초청됐던 정주리 감독의 데뷔작 도이야는 26일 오후 8시부터 같은 극장에서 처음으로 뉴욕에 선보입니다.
이름이 뭐야?
도이야는 알코올 중독의 비밀을 안고 있는 여형사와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와 할머니에게 끊임없이 폭행을 당하는 한 소녀의 이야기로 사회적 폭력에 대항하는 두 여성의 모습을 담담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선도희, 너 왜 이렇게 쫓아다녀? 나한테 할 말 있어? 박영화 씨, 이게 내가 지금 당신한테 하는 몇 번째 경고인지 모르겠네요.
영화제에서는 다큐멘터리도 함께 상영됩니다.
Once you get to New York, that's when your real life will begin.
넬슨 김 감독의 Someone Else와 미 국방부 정보 분석가로 국가기밀 누설 혐의로 체포됐던 한국계 스티브 김에
Top grades at UVA, articles editor of Law Review, impeccable credentials. Jamie's always been the good kid, you know.
Is it still okay if I come this weekend?
대한 다큐멘터리 항복도 영화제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I can't wait to see you.
올해로 38번째를 맞는 이번 영화제는 맨하튼과 퀸즈 지정 상영관에서 오는 8월 1일까지 열립니다. 채널K 뉴스 금홍기입니다.
네일 라이센스가 없어도 최저임금을 받으며 정식 직원과 동등하게 근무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뉴욕주 정부가 네일살롱 종업원 견습생 제도를 본격 시행하고 있습니다. 뉴욕주 정부가 최근 새롭게 도입한 네일살롱 종업원 견습생 제도의 시행세칙을 확정 발표하고 본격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견습생 제도는 네일살롱에서 일하면서도 라이센스가 없는 종사자들을 위한 것으로 별도의 등록비는 없습니다. 견습생 희망자는 견습을 받게 될 업소명과 트레이너 이름 등이 적힌 소정의 신청 양식을 작성하고 건강증명 기록과 함께 뉴욕주 라이센스국에 제출하면 견습생 등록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견습 신청서는 Social Security 번호나 개인 세금 번호로 신청할 수 있고 두 가지 번호가 모두 없는 경우에는 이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견습 신청서는 한국어나 영어, 중국어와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등 총 10가지 언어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또 견습 기간은 1년이지만 필요에 따라 1년을 추가로 갱신할 수 있고 업주 주인은 견습생에게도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하는 등 정식 직원과 동등한 대우를 해줘야 합니다. 견습생이 견습 기간을 마치면 뉴욕주가 인가한 네일살롱 학원에서 26시간의 교육을 의무적으로 이수한 후 시험을 치르면 정식 라이센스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재외선거인 등록을 하면 명부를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영구 명부제가 도입될 전망입니다. 복잡한 절차로 선거를 포기해야 했던 재외 국민들의 투표 참여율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는 지난 17일 공직선거법 심사소위를 열고 재외선거 등록에 관한 절차 간소화 안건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날 소위를 통과한 안건은 법제사법위원회와 본회의에서 통과할 경우 내년 총선부터 적용됩니다. 특히 재외선거인 명부를 계속 사용하도록 하는 영구 명부제 도입은 여야 정치권은 물론 외교부도 모두 찬성 입장을 보이면서 내년 선거 도입이 유력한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 관계자는 영구 명부제 도입 시 국적이나 주소 등 개인정보 변동이 있을 경우 파악이 어렵다는 의견도 있지만 일단 유권자들의 번거로움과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도적 보호가 필요하다는 사실에는 이미 공감대를 형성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현재 추진되고 있는 재외선거 제도가 모두 유권자 등록에만 치우쳐 있다며 우편이나 인터넷 투표, 추가 투표소 설치 등 실질적인 선거 참여를 위한 개선이 뒤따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건물주에게 항의 한 번 못하고 가게 문을 닫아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듯 부당한 방법으로 세입자를 퇴거시키는 상용 건물주에 대한 제재가 강화됩니다. 뉴욕시가 겨울철 난방 공급을 중단하거나 파손된 시설을 수리하지 않고 세입자의 퇴거를 종용하는 상용 건물주를 처벌하는 내용의 조례안을 오늘 시의회에 상정했습니다. 거주형 아파트 건물주에게 최고 $10,000의 벌금을 부과하는 내용의 조례는 이미 지난해부터 시행되고 있지만 상용 건물주에 대한 규정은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새로운 조례안에는 입주해 있는 비즈니스를 퇴거시킬 목적으로 물리적 방법을 동원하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과 함께 건물주의 횡포를 신고해 민원을 제기하는 세입자에게는 한 달 렌트나 $1,000를 지원하는 방안이 포함됩니다. 또 건물주의 횡포로 피해가 발생했을 경우 배상과 변호사 비용까지 지원하는 방안도 포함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조례안을 발의한 로버트 코르네기 시의원은 현재 리스 계약상의 세입자를 퇴거시킨 뒤 렌트를 4배 이상 올리려는 상용 건물주들이 있다며 이들을 제재할 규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저지 트랜짓 요금은 오르는데 서비스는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 불만의 소리가 높습니다. 사흘 연속 뉴저지 트랜짓이 전력선 문제로 멈춰서면서 지옥철을 방불케 했습니다.
어제 오전 5시 45분쯤 허드슨 리버 터널과 퀸즈 써니사이드 주차장에서 전력선 문제에 따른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노스이스트 코리도 노선 등에서 뉴저지 트랜짓 기차 운행이 전면 중단됐습니다. 전력은 오전 7시 45분쯤 복구됐지만 오전 내내 기차가 최대 90분까지 연착되는 운행 지연 사태가 이어졌습니다. 뉴저지 트랜짓 기차는 이날을 포함해 3일 연속으로 대규모 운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20일 오후 퇴근 시간대와 21일 오전 출근 시간대에도 시설 문제로 인해 기차가 최대 90분까지 연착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승객들은 끔찍한 서비스라고 비난했습니다. 특히 지난 15일 트랜짓 이사회가 요금 인상을 결정한 후 일주일 만에 기차 운행 지연 사태가 잇따르면서 요금은 오르는데 서비스는 곤두박질치고 있다는 지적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사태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꼽히는 전력선 문제는 노후화된 시설을 뜯어 고치지 않는 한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한국어 능력시험에 대한 동포와 외국인들의 관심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뉴욕 한국교육원은 오는 11월에 치러지는 한국어 능력시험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뉴욕 한국교육원은 오는 11월 14일 치러지는 제43회 한국어 능력시험의 응시원서가 오늘부터 배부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응시원서는 9월 10일까지 교육원이나 시험장을 통해 접수받는다고 덧붙였습니다. 시험장은 뉴욕 한국교육원과 KCC 한인동포회관, 펜실베니아 다솜 한국학교에 각각 한 개씩 설치됩니다. 한국 정부는 외국인과 재외동포들의 한국어 사용 능력 평가를 목적으로 한국과 해외에서 동시에 한국어 능력 시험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원은 지난해 7월부터 시험의 평가 방식이 문법 이론 중심에서 언어 사용 능력 중심으로 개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초중 고급으로 나뉘었던 등급이 초급 수준의 토픽 1과 중급 및 고급 수준의 토픽 2로 변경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박희동 교육원장은 토픽 시험 개설 문의가 꾸준히 증가해 뉴욕 지역에서도 시험을 개최하게 됐다며 대학교 단위의 시험장 개설도 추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어제 보도해드렸던 항공 노동자들의 파업이 전격 철회됐습니다. 우려됐던 휴가철 항공 대란은 피하게 됐습니다. JFK 공항과 라가디아 공항에서 근무하는 에비에이션 세이프가드 소속의 노동자들은 당초 시간당 임금을 $15로 인상해달라며 파업에 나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들은 두 공항에서 보안이나 수화물을 담당하는 인력들로 임금 인상과 함께 의료보험 혜택을 보장하고 인격적인 대우를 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두 공항 노동자들을 대변해 임금 협상에 나섰던 미 전국 단위의 서비스 직원 국제노조는 어제 성명을 통해 에비에이션 세이프가드 측이 파업을 선언한 공항 노동자들의 노조 가입을 허용하는 것은 물론 노동환경 개선에 노력하는 데 합의했다면서 노동자들도 파업을 철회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서비스 직원 국제노조는 올 가을부터 노조원들에 대한 최저시급을 $15로 인상시키고 건강보험 가입을 의무화하는 협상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CON 글로벌 한류 축제가 올해는 이곳에서도 열립니다. 다음 달 8일 뉴저지 뉴욕의 프루덴셜 센터에서 대규모 한류 스타들의 공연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CJ ENM은 4회를 맞은 미서부 공연에 이어 KCON 글로벌 한류 축제가 올해 처음 동부로 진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축제는 다음 달 8일 뉴저지 뉴욕의 프루덴셜 센터에서 소녀시대, AOA, 틴탑과 빅스 등 대규모 한류 스타들의 공연으로 꾸며집니다. KCON 축제는 2012년부터 캘리포니아 등 미 서부 일대를 중심으로 매년 4, 5만 명의 관객을 모으며 성황리에 펼쳐졌습니다. CJ ENM은 새로운 한류의 붐을 이끌어갈 창조 모델을 만들어보자는 취지로 행사를 주최하고 있습니다. 행사에 참가하는 한류 팬들은 톱가수들의 화려한 공연뿐만 아니라 팬미팅과 스타 질의응답 시간 등 다양한 쌍방향형 이벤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8일 오후 7시부터 프루덴셜 센터 특설 무대에서 펼쳐지는 메인 공연은 유료 티켓을 구매해야 입장할 수 있지만 오전 10시부터 센터 야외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축제 행사는 누구나 무료로 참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야외 행사에는 한국의 51개 중소기업이 참가를 확정해 뷰티와 패션, 생활용품과 문화 콘텐츠 등을 소개하는 대형 문화 장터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기아 세도나가 기아차 성장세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미니밴 차급에서 상품성 만족도 최고로 선정됐습니다. JD 파워사는 기아차의 신모델 세도나를 미니밴 차급 상품성 만족도 최고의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상품성 만족도는 신차 구입 후 3개월이 지난 구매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해 결정됩니다. 기아차의 세도나는 올해 2월부터 5월까지 실시된 내장과 외관 스타일, 연비와 주행 성능 등 10개 항목 95개 문항의 설문조사에서 미니밴 차급 상품성 만족도 최고 모델로 선정됐습니다. 기아차 세도나는 6월 말까지 26,008대 판매를 기록했고 14년 상반기 대비 판매량은 476.3%나 증가했습니다. 또 1994년 미국 시장 진출 이래 최대의 반기 및 분기 판매 신기록을 세운 기아차의 성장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한편 세도나는 미국 유수의 자동차 전문지 모터 트렌드가 실시한 평가에서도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세도나는 안전도와 주행 성능, 연비와 유지 비용, 가격 경쟁력 등 7개 항목을 바탕으로 실시된 평가에서 혼다 오디세이나 토요타 시에나 등을 모두 제치고 최고의 미니밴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어서 LA 지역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LA 스페셜 올림픽에 참가하기 위해 한국 선수단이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호스트타운으로 지정된 얼바인시에서 개막전까지 머물면서 현지 적응에 들어갑니다. 김정균 기자가 선수단을 만나봤습니다.
주먹을 불끈 쥔 선수들의 목소리가 하늘을 찌를 듯 힘찹니다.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드는 모습엔 천진난만함이 넘칩니다. 한국 선수단은 공식 일정의 첫 행사로 오늘 얼바인 스펙트럼에서 퍼레이드 행사를 가졌습니다. 호스트타운 얼바인 위원회가 1년 넘게 이들을 맞을 준비를 했고 올림픽 개막 전까지 모든 스케줄을 책임지게 됩니다.
This whole event for our goal was to have the Koreans feel like they were coming to their hometown.
이번 스페셜 올림픽에는 177개국 7천여 명 선수가 출전하는데 개막전 3박 4일 동안 남가주 100여 개 호스트타운 도시에 머물게 됩니다. 한국 선수들을 위해 얼바인시가 호스트타운으로 선정됐고 선수들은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면서 올림픽 개최지에 적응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잘 적응하기 위해서 미리 와서 특히 이렇게 한국 분들이 많이 있는 이곳에 자원봉사들이 적극 도와주고 있고 선수들이 준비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국 선수단 숙소는 UC 얼바인 기숙사로 지정됐습니다. 선수단은 내일 얼바인 그레이트팍을 방문하고 모레 24일 모든 공식 일정을 마친 뒤 LA로 출발합니다. 스페셜 올림픽 공식 개막식이 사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한국 선수단은 이곳 얼바인 호스타운에서 현지 적응은 물론 한인들의 특별한 환영을 받았습니다. MBC 뉴스 김정균입니다.
지난 1일 출범한 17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LA 지역 협의회가 오늘 신임회장 기자회견과 간부위원 임명식을 개최했습니다. 임태랑 신임회장은 박근혜 정부의 통일 대박론을 외치며 한인사회 모두가 통일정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구심점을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오전 JJ 그랜드 호텔에서 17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LA 지역협의회 신임회장 기자회견과 간부위원 임명식이 열렸습니다. 오늘 행사에는 임태랑 신임회장을 비롯해 70명의 자문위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17기 사업계획을 의논하고 결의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7기 LA 민주평통의 주력 사업 중 하나는 홍명기 밝은미래재단 이사장을 중심으로 설립될 탈북민 지원재단입니다.
그분들을 돕는 것이 그 돈은 이북으로 다시 가서 자기 가족들이 그 돈을 쓰면서 다시 탈북할 수 있는 그런 그 시너지 효과도 있지 않냐. 그래서 아까 탈북민을 돕는 거는 차세대, 특히 학생, 장학금 주는 거 이런 문제까지도 아마 광범위하게.
또 16기가 물꼬를 튼 차세대 주니어 평통 양성을 위해 통일교육 세미나와 통일 한글 교재 발간, 통일 글짓기와 웅변대회 등 1.5세와 2세들의 통일 교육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임 회장은 특히 한인사회에서의 통일 여론 형성과 수렴을 위해 18개 분과위원별로 모임을 활성화해 원활한 소통의 장을 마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앉아서 그냥 세미나나 하고 호텔에서 뭐 모여서 식사하고 그러고 돌아가는 그런 분위기보다는 20, 30명 소단위로 우리들이 찾아다니면서 통일 그 의견도 정부 정책도 전달하고 그리고 그분들의 어떤 그 조그만 의견이라도 전부 수렴을 해서.
한편 지난 7월 초부터 22일까지 진행한 새로운 통일의 노래 가사 응모전에는 LA 지역에서만 480여 명이 참여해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8천만이 함께하는 행복한 평화 통일을 활동 목표로 잡은 17대 LA 민주평통은 오는 7월 30일 라인호텔에서 발대식을 갖고 본격 행보에 나섭니다. TVK 뉴스 김지인입니다.
월드리포트입니다. 멸종 위기에 처한 아프리카 코끼리, 인간의 욕심 때문에 자연이 훼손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평화로운 이곳 어디일까요?
각양각색의 공예품이 뉴욕 타임스퀘어에 쌓였습니다. 전부 밀수입된 코끼리 상아로 만든 것으로 무게만 1톤이 넘습니다. 행사 참가자들은 상아 공예품을 모두 부수면서 밀렵을 뿌리 뽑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nimals are being slaughtered every 15 minutes, and it's a very gruesome death. Mothers, babies, it's very sad.
하지만 이런 조치에도 불구하고 아프리카에선 코끼리 밀렵이 갈수록 기승을 부리면서 앞으로 20년 안에 코끼리가 멸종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프리카 남부의 보츠와나에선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초비강 주변을 한가로이 거닐며 수풀을 뜯어먹는 코끼리들. 이곳에서 밀렵은 남의 나라 일일 뿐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과 보츠와나 정부의 강력한 밀렵 단속이 이곳을 코끼리들의 파라다이스로 만들고 있습니다.
If you come into this country with a weapon to shoot one of our resources, if you are going to leave and think you'd leave with your life, you're going to be disappointed.
대신 보츠와나 정부는 야생 동물을 둘러보는 친환경 관광 코스를 개발해 코끼리들을 새로운 수입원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이처럼 강력한 보호 정책으로 보츠와나의 코끼리 수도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아프리카 각지의 코끼리들이 밀렵을 피해 이곳으로 이른바 피난을 오고 있습니다.
These animals are highly intelligent. When they're being disturbed in another area, they will move to where they know they're going to be safe.
하지만 코끼리 수가 늘면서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끼리 떼가 민가 주변의 농작물까지 다 먹어치우는 겁니다.
But this year, due to the hunting ban, I can't harvest anything because elephants have destroyed my crops.
코끼리 보호 정책이 안착하려면 코끼리 관광 수입이 지역 주민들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가 오는 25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7박 9일간의 일정으로 미국을 방문합니다. 김 대표는 25일에는 워싱턴 DC를 방문하고 존 베이너 하원 의장 등을 만나 정당 외교를 펼칠 계획입니다. 이후 29일에는 뉴욕을 방문해 동포사회의 현안을 듣고 대한민국의 정책 방향 등을 설명하는 뉴욕 동포 환영회에 참석할 계획입니다. 뉴욕시와 뉴욕주 패스트푸드 식당 직원들의 최저임금이 시간당 $15로 인상됩니다. 뉴욕주 임금위원회는 어제 이와 같은 인상을 담은 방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번 결정에 따라 뉴욕시와 뉴욕주 패스트푸드 직원들의 임금은 올해부터 매년 말 점진적으로 인상되고 뉴욕시는 2018년 말까지, 나머지는 2021년 1월 1일까지 최종 $15로 오릅니다. 퀸즈에 거주하는 한인이 부당한 체포와 구금을 당했다며 뉴욕시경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홍모 씨는 지난해 12월 9일 오후 7시쯤 맨해튼 32가 카페에서 일하던 중 경찰에 체포된 후 두 곳의 경찰서에 총 17시간 동안 갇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홍 씨는 다음날 아무 혐의 없이 풀려났지만 뉴욕시경이 정당한 사유 없이 자신을 체포하고 구금했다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50대 한인 남성 보험 설계사가 고객의 정보를 이용해 65만 달러를 착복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뉴저지 연방법원에 따르면 미들랜드 팍에 거주하는 58살 시모 씨는 1998년 9월부터 지난해 6월까지 멜라이프에 근무하면서 65만 달러를 착복했습니다. C 씨는 고객 8명의 신용 및 계좌 정보를 도용해 자신의 계좌로 돈을 송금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대체로 맑겠고 화창한 가운데 간간이 구름이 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85도, 섭씨 29도, 밤 최저 기온은 70도, 섭씨 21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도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화창하겠습니다. 일요일은 맑겠지만 오후 들면서 간간이 구름이 끼겠고 후덥지근하겠습니다. 월요일은 맑고 무덥겠으며 한두 차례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K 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